칠십팔 종의 영어성서 비교해설 창세기 이십사 장 아브라함 종의 기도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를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이십일 세기 킹제임스 버전입니다. 그리고 그가 말했습니다. 오 여호와 하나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여호와 하나님, I pray thee, 내, 나는 당신에게 간구합니다. Send me good speed this day. 오늘 나에게 좋은 일을 보여주십시오. 그리고 어, 자비를 보여주십시오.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자비를 보여주십시오. 보십시오. 내가 여기에 우물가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성의 사람의 딸들이 에, 나옵니다. 물을 기르러 나옵니다. 그리고 Let it come to pass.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해 주십시오. 어떤 일은 that 합니다. 내가 에, 그 damsel 소녀에게 말합니다. 뭐라고 하면 Let down thy pitcher, 네 항아리를 내려라. 내가 너에게 부탁 바라는데 내가 물을 마실 수 있게 네 항아리를 내리라. 그러면 그가 그녀가 대답합니다. 마십시오. 그리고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어, 마실 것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일들이 come to pass, 일어나게 해 주십시오. 그러면은 let the same be she, 그녀가 똑 같다, 똑같게 해 주십시오. 누구냐면은 당신이 당신의 종 이삭을 위하여 지명한 그 여자와 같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thereby 이로 인해서 나는 알겠습니다. 당신이 내 주인에게 자비를 보여주셨다는 것을 알겠습니다. 더블유아이씨 그가 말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내 여기는 소문자 Lord는 주인입니다. 내 주인 아브라함의 여호와 하나님, I beseech, 나는 빕니다. Meet with me today, 오늘 나와 함께 만나게 해주십시오. Do mercy with my Lord Abraham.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자비를 행하여 주십시오. 이 말은 또 do mercy to my Lord Abraham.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자비를 행해 주십시오. 보십시오. Nigh, 가까이, 나는 우물 가까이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도성의 거주하는 사람들의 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올 것입니다. 나갈 것입니다. 보십시오. 이건 똑같은 겁니다. 보십시오. I stand near. 내가 이 우물가에 서 있습니다. Inhabitants, 이 성의 거주민들의 딸들이 물을 기르러 나갈 것입니다. 그런 거로 the damsel to which I said, 내가 한 그, 그 소녀에게, 그 처녀에게 에, 마, 말합니다. Bow down thy water pot, 네 그 항아리를 내려라. 내가 물을 마실 수 있게 그 항아리를 내려라. 그러면은 그녀가 대답합니다. Drink thou, 마십시오. 그러나 내가 역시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실 것을 주겠습니다. 그러면 that it is, 이제 이와 같은 것이 일어나면 그것이 어, ready to thy servant Isaac, 당신의 종 이삭을 위하여 어, 준비한 것입니다. 요거는 저 그녀가 어, 이제 그렇게 행한 그 사람이 그녀다. 당신이 당신의 종 이삭을 위하여 준비한 바로 그녀입니다. By this, 이로 인하여 <clears throat> 나는 이해할 것입니다. 당신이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자비를 행하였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와이엘티, he says, 이거는 이제 에, 발음이 says, 어, 그 says의 고입니다. Jehovah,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내 주인 아브라함의 여호와 하나님, cause to meet, 만나게 해 주십시오. I pray thee, 당신에게 바랍니다. 내 앞에서 만나게 해 주십시오. 오늘 내 앞에서 내 앞에서 만나게 해 주시, 주시도록 당신에게 간구합니다. 또 do kindness with my Lord Abraham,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자비를 행해 주십시오. 보십시오. 나는 그 우물가에 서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어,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오고 있습니다.
It has been 이와 같은 그 다음과 같은 일이 있습니다. Young person unto whom I, 내가 젊은 사람에게 말을 합니다. 뭐라고 말하면 incline, 기울여라. 내가 너에게 부탁하는데 네 항아리를 기울여서 내가 물을 마시게 해달라. 그러면 그녀는 대답합니다. 마십시오. 그리고 내가 당신의 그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겠습니다. Her thou hast decided for decided for thy servant. 당신의 종 이삭을 당신의 종을 위하여 당신의 종 이삭을 위하여 어, 결정한 그 여자입니다. 이와 by it, 이로 인하여 나는 당신이 내 주인에게 자비를 행한 것을 나는 압니다. 요, 이것도, 이건 has는 이제 has의 뜻입니다. 예. 아브라함 종의 기도 정리를 하면 and he said는 종이 기도를 했고 종이 말했고 그가 기도하고 그가 했었 이렇게 이제 고로 표시를 했습니다. Send me good speed. 좋은 일이 일어나게 해, 나에게 좋은 속도, 좋은 그 행운을 나에게 주십시오. Success, grant, good fortune. 아예 직설적으로 give me success 이렇게도 이야기하고 cause me to meet with good success. 좋은 성공이 만나게, 내가 좋은 성공을 만나게 해 주십시오. Cause her to meet before me. 그녀가 그 아, 어, 이삭의 아내가 될 그녀가 내 앞에서 만나게 해 주십시오. Let me do well in what I have undertaken. 내가 하는 일에서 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역시 이건 let go well for me. 나에게 모든 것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Let me find a wife for Isaac. 오늘 이삭을 위하여 그 아내를 찾게 해 주십시오. Please let me have. 오늘 내가 성공하게 해 주십시오. 내가 성공하게, 성공하게 해 주십시오. 어, 나를 위해서 아주 어, 자비가 어, 자비가 이루어지게 해 주십시오. 어, 오늘 그 나의 그 여행의 목적을 달성하게 해 주십시오. 어, Prosper my, 내, 어, 내 앞에서 내 길이 형통하게 해 주십시오. 내가 오늘 형통하게 해 주십시오. 어, 나에게 좋은, 좋은 것이 일어, 일어나게 해 주십시오. 어, 나와 함께 만나게 해 주십시오. 어, 다 유사한 내용들, smooth, 아주 부드럽게 모든 일들이 부드럽게 진행되게 해 주십시오.
내 안내자가 되어 주십시오. 또는 나를 안내해 주십시오. 나와 함께 해 주십시오. 에, 그의 아들을 위하여 그 아내를 찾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이 grant는 give와 같죠. 나에게 좋은 행운을 주십시오. 내가 성공하도록 도와주십시오. 좋은 만남이 있게 해주십시오. 내 그 errand, 나의 그 심부름이 빨리 진행되게 또 성공하게 해주십시오. 좋은 행운을 나에게 주십시오. 나에게 행운을 주십시오. 만나게 해주십시오. 내가 당신께 간구한다 내 앞에서 만나게 해주십시오. This day는 today 또는 today, this yom. yom은 히브리어를 영어로 표기한 겁니다. Show kindness unto my master Abraham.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자비를 보여주십시오. 이 에스에이치오더블유의 그 고입니다. 예. 이렇게 이제 현대어로, 현대어로 쭉 썼습니다. 당신의 자비를 내 주인에게 보여주십시오. 자비로운, 은혜로운 사랑을 보여주십시오. 헤셋, 헤셋. 이것도 이제 사랑입니다. 자비, 자비. 아도나이 아브라함, 내 주인 아브라, 아브라함에게 자비를 보여주십시오. 히브리어입니다. Kindness with my Lord, 내, 내 주인과 주인에게 에, 자비를 행해 주십시오. I be kind, be faithful to. 비동사로 쓰였고, 아, 은혜롭게 내 주인을 대우해 주십시오. 당신의 자비를 주십시오. 내 주인과 함께 믿음을 지켜주십시오. 내 주인 아브라함을 treat, 잘 대우해 주십시오. 보라, 내가 여기 서 있습니다. 보십시오. Behold, 이거는 이제 아이엔지 현대 진행형으로 썼죠. 또 look으로 썼고, see로 썼고, 어, 쭉 이제 그냥 내가 여기 서 있습니다. 이렇게 I've stationed, 내가 내 자신이 여기 서 있습니다. station도 같습니다. 내 위치를 여기에 두었습니다. 보십시오. 요, lo도 해당됩니다. 내가 여기 서 있을 때, 또 내가 여기 서 있는 동안 이렇게 보십시오. 이건 히브리어입니다. 내가 여기 서 있습니다. 또 당신이 내가 여기 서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By the well of 우물가, at the well, spring, beside fountain, 이렇게 이제 다양한 표현으로 우물가를 다양하게 표, 아인 하마임, 예, 역시 이제 우물, 우물입니다. 물, 우물, 물, 우물. Nigh, 가까이, 예, 우물 가까이. Near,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썼고요. The men of, 도시의 사람들, 이것을 이제 이 도성, 그 다음에 도시 사람, 그 다음에 그 도시에 inhabit, 머무는 사람, The people who live in town, 그 도성에 사는 사람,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daughters는 girls, girls, woman of the town, woman of the city, townsman. 요 이 the man of the city를 townsman으로 표시하고 townspeople로도 그냥 간단하게 표시한 것도 있습니다. Citizens 마찬가지고. בנות אנשי העיר, 그 도시의 그 사람들의, 남자들의 딸들, 요 히브리어입니다. 이 도성에 거주하는 사람들. Come out to draw water, 물을 기르러 나왔다. 그냥 그냥 come to out을 뺀 것도 있고, 어, מים, 이건 이제 물, 물을 히브리어로 표시했어. 어, 예, 물을 얻기 위하여, 예, 물을 얻기 위하여 그냥 come out, come forth로도 표시했고, 아주 현재 진행형으로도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 곧 이, 이 우물로 물을 얻으러 곧 올 것입니다. 예. 미래로 이렇게 미래형으로 표시를 해요. will도 했고 shall도 했고 이렇게 구분돼. Let come to pass. that 이하 어떤 문장 그 뒤에 일이 일어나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내 요구사항입니다. Damsel, 여자를, 처녀아이를 girl, virgin, young woman 이렇게 이제 표시를 했습니다. נער 히브리어 이 소녀를 말합니다. 예. Let down thy pitcher. 너의 그 항아리를 내리라. 항아리를 또 jar, vessel, incline 기울이다. Water pot, hand me your water jar, 네 항아리를 나에게 주라. Lower, 내리라. Jug 이렇게 다양한 어, 네 항아리를 내리라 하는 것을 이렇게 다양하게 또 네 항아리를 제공해라. Tilt, 기울이라. Tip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물속에 네 항아리를 dip 집어넣어라.
Bow down, 네 항아리를 내려, 내리라, 기울이라, 내려 숙이라. Let the same she be. 그녀가 똑같, 똑같은 사람이게 해 주십시오. 여기서 let로 했지만 그녀가 바로 그 사람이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이제 원하는 쪽으로 이렇게 그녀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I know, 나는 그녀가 바로 그 사람, 그 물을 물을 달라 했을 때 물도 주고 그 염소에게도 그 물을, 낙타에게도 물을 주는 그런 좋은 마음씨를 가진 그 여자는 바로 당신이 준비한 여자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이야기할 때 세 분류가 있다 그랬죠. 물 안 주는 사람이 있고, 물만 주고 끝나는 사람이 있고, 낙타에게도 물을 주는 사람. 그 사람은 당신이 그 정한 사람이다. 이것을 나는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그것이 이루어지죠. 예. 지명하다, 선택하다, 지시하다, make out, 당신에 의해서 mark out, 점찍혔다, 준비되다, 준비하다, 의도하다, 선택하다, 선포하다, 허용하다, 승인하다, 지명하다, 찍어내다, 결정하다, 이렇게 doth intend, 의도하다, 준비하다. 다음은 이삭의 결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